친구들 안녕하세요. 이혜영 선생님입니다. 네, 오늘도 선생님이랑 재미있게 숫자놀이 한번 해봐요. 오늘은 1에서 5까지 숫자가 써있는 종이컵에 이렇게 숫자가 써있는 종이컵을 준비했어요. 종이컵의 숫자만큼 비타 사탕을 한번 넣어볼 거예요. 먼저 먹고 싶죠? 안 돼, 안 돼. 선생님이랑 공부 마치고 먹어요. 알았죠? 네. 자, 숫자가 써있는 종이컵을 하나씩 올려보겠습니다. 이게 뭘까요? 읽어보세요. 그렇죠. 1. 잘했어요. 다음, 이건 뭐라고요? 네, 2. 다음, 3. 4. 5. 아우, 잘했어요. 자, 1부터 5까지 있어요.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말했는데 1은 몇 개라고요? 1개. 1은 1개. 자, 1은 1개. 그 비타민 몇 개 넣어야 될까? 1개. 선생님이 지금 몇 개를 집었나요? 2개. 이렇게 2개를 넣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자, 1은 하나. 자, 1을 하나 넣어볼게요. 짠. 자, 숫자 1. 비타민 1개 들어갔습니다. 다음 숫자 2. 2는 몇 개예요? 2개. 2개. 2는 둘이에요. 그러면 비타민을 2개 한번 넣어볼게요. 같이 세어보세요. 하나, 둘. 숫자 2는 비타민 2개가 들어갔습니다. 다음에는 숫자 3이에요. 숫자 3은 손가락이 몇 개라고요? 3개. 자, 손가락이 3개니까 비타민도 몇 개? 3개를 넣어볼 거예요. 자, 같이 세어봐요. 하나, 둘, 셋. 숫자 3, 비타민 3개가 들어갔습니다. 다음에는 숫자 4. 4는 손가락이 4개. 숫자 4는 손가락이 4개예요. 비타민도 몇 개? 그렇죠. 4개가 들어갈 거예요. 같이 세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숫자 4, 비타민 4개. 다음은 숫자 5. 손가락이 몇 개? 5개. 숫자 5는 손가락이 5개예요. 비타민 몇 개가 들어가야 될까요? 같이 세어보세요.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숫자 5에 비타민 5개가 들어갔네요. 와, 우리 친구들 1, 2, 4, 5까지 숫자만큼 비타민을 참 잘 넣어줬어요. 1은 하나, 2는 둘, 3은 셋, 4는 넷, 5는 다섯. 자, 오늘도 너무너무너무 잘한 우리 친구들 박수. 몇 번 친다고요? 5번. 한번 쳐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했어요. 오늘도 수고했어요. 안녕.